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금일은 최상위 트림과 한 분이 운행을 하셨고요. 보험 이력 0원에 상위 트림인데 추가적인 옵션을 더해서 굉장히 설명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올리면 판매되고 올리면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K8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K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최상위 트림으로 준비를 했고요. 최상위 트림의 장점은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 실내에는 브라운 투톤 내장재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브라운 시트로 고급스러운 분위기, 파노라마 선루프로 개방감을 더해주는 모습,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유류비와 경제성을 꽉 잡은 차량입니다. 얼마 전에도 K8을 계속 올리고는 있지만 금방금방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K8 하이브리드 1.6 터보 시그니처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스페셜이 붙였잖아요. 스페셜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요. 순차 점등 turn signal, 실내에는 퀼팅 나파 시트로 화사한 모습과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등록은 2023년 5월, 현재 주행거리 38,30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일반 부품은 3년에 6만, 엔진 주요 부품은 5년에 10만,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은 10년에 20만 킬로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더불어 한 분이 운행하셨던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커넥트, 두 번째로는 컴포트, 세 번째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네 번째로는 메리디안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커넥트 안쪽에는요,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기아 디지털 키, 터치 타입 outside doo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컴포트에는요, 실내에 보다 더 편의성을 살려주는 기능인데요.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식 tilt telescopic, 동승석에도 relaxation 포지션 버튼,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네 번째로는 풍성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메리디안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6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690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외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로젝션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면 모습을 보시면 일체형이 된 범퍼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전면 도장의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란 색상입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 돌팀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펜더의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8인치 투톤 휠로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살펴보시면 날렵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매끈하죠. 그리고 뒤쪽 펜더 컨디션도 너무나 좋습니다. 휠 컨디션을 바로 살펴볼 건데요. 휠 스크래치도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일 램프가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으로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turn signal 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순차 점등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9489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을 하실 때는 뒤쪽에 버튼을 누르시면 되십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사용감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scuff plate를 보셔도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휀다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셔도 네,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컨디션 매우 우수합니다. 한 분이 운행을 하셨던 만큼 컨디션 자체가 매우 우수합니다. 도어 쪽을 살펴보실 텐데요. 문콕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정말 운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에도 깨끗하고요. 이쪽에 약간의 돌팀 현상이 있어서 북페인트로 마감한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휀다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네, 고지사항 없습니다. 멀리서 본 모습입니다. 캐릭터 라인이 쭉 뻗으면서 와, 날렵함을 선사를 하고요. 전장이 무려 5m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거대함을 동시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보험 이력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한 분이 운행을 하셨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고요. 수동 선블라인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 내장재를 보시면 퀼팅이 들어갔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 거주성을 보시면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패밀리카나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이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뒷열에는 거의 사용을 안 하셨고요. 토피 브라운 색상으로 굉장히 고급집니다. 그리고 이처럼 2구 컵홀더 자리 잡고 있고요. 다기능 armrest, 그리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ISOFIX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팔걸이 쪽 고지사항 없습니다. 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트림인 만큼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은데 대표적인 건 이 헤드레스트 뒤쪽을 보시면 옷걸이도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열에는 더욱더 많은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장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하단을 보시면 풍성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메리디안사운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헤드램프 각도 조절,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장치, 리셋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방전이 되셨을 때 놀라지 마시고 한번 누르시고 시동을 거시면 시동이 자연스레 걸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쪽 시트 상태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퀼팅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착좌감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허벅지 받침, relaxation 포지션 버튼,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안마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쿠션 익스텐션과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이라 굉장히 정숙합니다. 휘발유와 전기를 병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투톤 내장재가 적용되어 있고요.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 반대쪽에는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12.3인치 LCD 글라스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38,304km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트림 메뉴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 일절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에는 우드 그레인 내장재와 ambient 무드 등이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좋네요. 위쪽에는 개방감을 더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드 내장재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 등은 LED 등으로 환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직관적으로 잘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의 모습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무선 업데이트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땐 집 모양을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홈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빌트인 캠 단축키 버튼, 뒤쪽에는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매뉴얼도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안전에 대한 사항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주행 편의로 잠시 들어가시면 상위 트림답게 고속도로 주행보조 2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모드 때 깜빡이만 키셔도 자동적으로 차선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시트입니다. 시트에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가 되어 있는데요. 컴포트 스트레칭 안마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처럼 버튼이 단축키 버튼을 누르시면 골반, 허리, 전신 등 안마하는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 피로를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쪽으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실내 무드 조명을 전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색상을 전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내 기분 취향껏 바꾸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색상은 64가지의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조기의 버튼이 되어 있고요. 단축키 전환을 하실 땐 위쪽에 삼각형 모양을 누르시면 단축키 버튼이 전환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auto hold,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 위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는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Relaxation 포지션 버튼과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상태 매우 우수하고요. 곳곳에는 비닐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지만 짧은 주행거리 한 분이 운행을 하셨던 만큼 컨디션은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해당 차량의 마무리 정리를 빠르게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5,218만원에서 쭉 감가된 3,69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3,690만원입니다. 한 분이 운행을 하셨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